마음에 안 들어. 아, 앞머리 마음에 안 들어.
너 뭐 샀어? 어, 나도 상관없어. 얘는 너 뭐 샀지? 아, 야바라. 너는? 나 핫초코. 아니, 화이트 초코. 아니, 침낭을 왜 가지고 오나?
세핑이야 세핑.
어떤 세핑 춤춰 그러면 이제.
아, 왜 밖에서 자라.
진짜 스물두 살 먹고 이거 하는 게 맞아? 자, 저희 펜션 구조 이렇게 생겼고요.
너도 할래? 내가 말했잖아.
위에 복층.
아, 맞다.
뭐야, 영상 틀고 있어.
어. 아, 영상이야?
어. 아니, 못 찍을 건데 가 있어봐 빨리. 야, 니네 서봐.
나 저기서 사진 찍고
어? 응, 저러지 않았어? 나 음료수는 난
아니 아니 아니.
큰 거 세 개 사.
세 개?
천 원짜리 세 개.
확실해?
어, 큰 거 세 개.
확실한 거야?
여러분, V 유튜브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.
V.
악플 다는 애들은 제가 다 지켜보고 있습니다.
악플을 달 사람도 없어요. 미안.
극락기원.
계단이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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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발가락. 아, 내 발가락. 여기는 복층. 오, 거리 예쁘다. 응. 너무 예쁜데? 아, 여기 위에 거 초코로 살까? 그래. 그냥 단 거.
이거 동그란.
야, 너네 올 때까지 진짜 치킨도 안 먹고 이제 기다리고, 어, 기다리고 있어.
참아야 돼, 참아야 돼.
사진 찍어야 돼.
맞아 맞아.
희진이가 어차피 사진 찍었어.
네.
여기거든? 일단 조금 이따 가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세팅하자. 근데 그냥 케이크가 종류가 없어서 초코로 사왔어. 그리고 어떻게 하고? 내가 카톡으로 말할 거야. 너 핸드폰 있어? 나. 아, 힘들어.
우리나 다른
나는 삼월달에 휴가 안 아, 스타일.
야, 된장 우리는 거 아니야?
내가 먹는 거 아니야?
아, 진짜 뭐해?
야, 너 얘
이거 그 메밀 넣는 거 아니야? 이거?
상민아, 체하지 말라고 내가 이거 하나 띄워줄게.
예은아.
야, 이,
해마라.
아,
어, 뭐야 뭐야? 아니,
야야야. 아니 예은이가 너라 그랬어.
야, 너 미소된장국 시켰어?
술보단 낫잖아.
한 캔 넣어줘?
너 주는 게 아니야.
아, 그냥 걔 배부를 것 같은데.
뚱뚱 따르릉.
아예?
먹고 바로 여기다 영리하는 거 아니야?
아니 반만이라도 먹어.
와.
와.
레전.
제일 맛있는 거.
일단 물 다 때려.
야 원샷까지.
이야.
건더기도 먹어야 돼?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와.
성은 성은 성은.
하나 나한테.
야! 오지 마.
됐다 됐다. 예.
후히.
찍고 있어, 찍고 있어, 찍고 있어.
후이.
야, 안 돼.
끝나간다 끝나간다.
아,
술할까봐.
나 근데 영어 잘 안 쓰는데.
걸.
혹시 몰라.
오!
잡은 거야?
예. 잡아 잡아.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야 봐봐. 이만큼이야 얘들아. 어, 양심적으로 따랐지?
야 빌어라 브히.
빌 양심이 없다니까. <laughs> 차마 빌 수가 없어.
진짜 제발.
자, 윤진 가서 취한다.
얘네를 살리냐 마냐인데.
소주, 소주 소믈리에처럼.
오! 오! 언니 맛있어요.
야, 야 지금 사람 있어 안 돼.
알았어.
내려가는 것도 일이야 지금.
야, 제가 토할 것 같은 거 아니야?